변신합체 스마트 피규어 구 히든 귀신 세트. 무한 변신합체 피규어. 모든 피규어를 모아 최강 합체 고스트를 만들자. 디지털 연동 플레이. 모바일 게임도 하고 나만의 합체 고스트 피규어를 만들어봐. 무한 확장 커스텀 케이스. 내 마음대로 조립해서 확장할 수 있어요. 고스트 서클 장착, 고스트 소환. 히든 귀신 세트 구성품. 스마트 피규어 분리 가능 파츠.